허니칩 씨, 들리면 대답 부탁드립니다. 내가 당신에게 주라고 할머니께 부탁한 생강차 마셨어요? 그럼 됐어요. 그리고 비에 젖었을 때는 꼭 빨리 샤워해야 해요. 아니면 감기에 걸려서 힘들어지거든요. 걱정 말아요. 진작 갈아입었어요. 어? 허니칩 씨, 거기 무슨 소리예요? 호랑이처럼 생긴 그 통통한 고양이요? 조심해요. 걔 아주 다루기 힘들어요. 여기 고양이는 쥐도 잘 잡고 도시의 반려묘들과는 좀 다르다니까요. 전에 제작진이 개를 출연시키려고 했었는데 너무 사나워서 촬영은커녕 진행요원 형의 손만 할퀴었어요. 그래서 내가 개 이름을 지어줬어요. 쌈냥이라고. 진짜요? 당신, 허니칩 씨, 지금 나 장난치는 거 아니고 진짜 진지하게 말하는데요. 어떻게 간식 가져왔단 말을 이제야 할 수 있어요? 음, 그럼 확실히 내 잘못이네요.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뭘 가져왔는지 빨리 말해봐요. 당연하죠. 바로 갈게요. 그리고 쌈냥이도 붙들고 있어요. 왜 당신 옆에서는 그렇게 얌전한지 가서 좀 봐야겠어요. 당신도 방에서나 기다려요. 아무 데도 가지 말고.